안녕하세요 여러분, 행자다육입니다. 지금 보시는 이 아이는요, 아 제가 포트를 사월에 예, 천원짜리 포트를 사다가 이렇게 심어놓은 것 같아요. 그런데 오늘이 영하 예, 사 도예요. 동두천은. 아침에 눈 떠보니까 서리가 쫙 내렸더라고요. 글쎄 이 선인장이 괜찮을까 모르겠네요. 지금 이렇게 노지에 있는 아이들이거든요. 그리고 신기하게 요 선인장은요, 저 뒤에 있는 아이 막대기만 이렇게 있어요. 이렇게 보시면 여기 이렇게 요, 요, 요 막대기만 지금 요 아이 보이시죠? 요거 예, 막대기만 지금 이렇게 막대기만 보이네요. 그런데 여기서 자구가 올라왔어요, 여러분. 아, 오늘 너무너무 춥네요. 그리고 요 아이들도 제가 이렇게 적심을 해준 아이들인데 지금 얼진 않은 것 같아요, 여러분. 선인장이 따뜻한 지역에서 살기 때문에 이 아이를 노지에 놔두면 아무래도 그렇죠, 여러분. 위험하죠. 그래서 저는 요 아이를 예, 제가 예, 한번 음, 예, 이렇게 캐서 예, 실내에다가 분에다 옮겨야 될 것 같아요, 여러분. 예, 노지에 있어도 될 아이가 있고 안 될 아이가 있어서 이렇게 해야 될 것 같고, 뒤에 이렇게 보시면 페라고니움이 있는데 이 아이는 그냥 노지에 한번 놔둬볼까요? 어, 이 아이는. 그리고 여기 옆에도 구피아. 이런 아이들은 그냥 음, 놔둬볼게요. 그리고 뭐 여기 지금 꽃도 이렇게 올리고 있는데 지금 이제 서리가 맞아서 이파리도 지금 다 안 좋고, 지금 요 아이들은요, 요 아이, 요 아이는 어 저기 그 어, 다육이에요. 그냥 이렇게 놔둬 볼 거고, 요 아이는 어, 청세덤인데 이 아이는 백 퍼센트 노지 월동이 돼요, 여러분. 이런 식으로 지금 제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요 선인장 요 아이를 좀 예, 풍성하고 좋으니까 요 아이를 좀 건져야 될 것 같아요, 여러분. 예, 좀 이따 제가 건져 드릴게요. 건져 볼게요. 아이고, 큰일 났어요, 여러분. 이게 오늘 아침에 영하 사 도더라고요. 세상에, 이거 무서운데 이게 지금 이 가시가 많아서 이렇게라도 빼가지고 가야 될 것 같아. 이렇게. 어후, 뿌리는 진짜 끝장나. 사도야. 다른 아이는 좀 얼고 막 이런 아이가 있는데 이렇게 그대로 뚝배기에다 담아서 어, 완전히 얼, 얼은 것 같진 않아. 어른 아이들은 이게 물이 막 생겼더라고. 세상에. 조망만한 애들 갖다가 했는데 어, 덕분에 뿌리도 지금 이렇게 보시고, 참, 진짜 이 다육이가 이게 아무나 하는 게 아니에요, 여러분. 저는 선인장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게 제가 음, 초창기 때 그냥 막 어, 랜덤으로 시켜가지고 이게 묻어온 것 같아. 어, 대슈. Oh my god, 대슈 대슈. 아이고, 얼었어. 땅이 얼었어. 막 서리가 내렸더라니까. 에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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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뿌리가 어디까지 간 거예요? 이거 뿌리 다 손질해줘야 될 것 같아. 아이고 세상에. 그리고 요 아이도 어? 이것도 얼어줘. 이거 봐, 얘 얼어가지고 이게 지금 다 이렇게 떨어져 나갔는데 위에는 괜찮은 것 같은 느낌이야. 다 일단은 떼어주겠어요.
이거 잘못하면 손 다 아작이라니까. 오, 따가라. 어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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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마. <laughs> 아이고. 어, 얼진 않았어. 자, 아자, 아자, 아자. 지금 이렇게 아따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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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따가. 어우, 나 선인장이 제일 무서워. 아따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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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따가. 자, 여기 있네. 한 두 개만 더. 자, 아, 겨울철에만. 오케이. 여기 옆에 이렇게 나온 아이들은 지금, 예, 이거, 이거 흔들거리는 애들은 얼었고, 야, 선인장 뿌리 좀 봐, 여러분. 대박. 그리고 이 아이가 지금 신기해요. 이렇게 요, 요 목대 보이죠? 요거, 요거. 한번 파볼게. 얘 얼은 것 같은데 그냥 얘 놔버려 둘까봐. 아, 이 아이는 패스. 네, 여러분, 지금 요렇게 제가, 예, 선인장을 지금 다 했고요. 요렇게 옆에 큰 아이는 따로 심어줘야 될 것 같고, 요 아이는 진짜 얼리기도 아까울 정도야. 진짜 요렇게 젓가락만한 아이, 요만 손가락만한 아이, 요만한 아이 하나였거든요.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빼곡하게 그냥 자구가 다 올라올 수가 있어. 그래서 이 아이를 얼려 죽이면 안 될 것 같아요, 여러분. 아침에 깜짝 놀라서 오늘 그냥 불나게 지금 하고 있네요, 여러분. 아이고 세상에.
세상에. 컨텐츠도 많지 않으니까 그냥 이 아이가 또 효자 노, 노릇을 하네요. 선인장은 무서워. 가시가 많아. 근데 오늘은 하나도 안 찔렸답니다. 지금 요, 요걸로 지금 이렇게 살짝 살짝 캐고, 예, 이렇게, 어, 상토 요거 이렇게 모래흙도, 음, 근데 크면 이쁠 것 같아. 겨울에 어쨌거나 실내에다 놔뒀다가 내년 여름에 또, 음, 노지로 나가야지 뭐. 얘들아 이쁘게 커랑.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행자 다육이었습니다. 바이.